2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2번은 왼발에 자, 손목 스냅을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실 거예요. 1, 2, 3, 4, 5, 6. 왼 5가 되실 거예요. 1, 2, 3, 4 안으로 굴려서 이렇게 뻗어주실 거예요. 자, 연결하면 1, 2, 3, 4, 5, 6, 7, 8에 이렇게 머리를 한번 감싸주세요. 두 번 반복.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, 3, 2, 3, 4, 5, 6, 7, 8, 4, 2, 3, 4, 5, 6, 7, 8. 간단하죠? 자, 지금 한 게 2번 동작이었습니다. 한 번 더 할게요. 자, 시작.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, 3, 2, 3, 4, 5, 6, 7, 8, 4, 2, 3, 4, 5, 6, 7, 8 해서 어깨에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가 2번 동작이었습니다.